어. 미쳤어. 와. 짠. 짠. 너무 좋죠. 나중에 더. 오.
면과 스프를 넣어주세요.
네. 영롱. 라면사리. 냥냥냥. 우와, 우와, 우와. 딸기. 대박.
건더기와 분말 같이 동시에 넣으시나요?
뜨거, 뜨거. 다시 라면 보보룽이 양파랑 마늘 넣었어요.
귀여워. <laughs> 귀엽다, 너도.
<laughs> 언니가 그렇게 말하니까.
귀여워.
아니 근데 아쉽다. 김밥에도 아보카도가 있어야 맛있는데.
그래?
네.
다음에 또 오지 뭐.
맞아요. 짠. <laughs> 짠.
드릴게요. 피클은 이쪽에 있는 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배고프죠, 언니? 빨리 먹어요. 이러고. 김치볶음밥.
보보룽의 새로운 폰 언박싱이에요. 몇 년 만에 바꾸시는 거죠?
4년?
<laughs> 4년입니다.
5년?
<laughs> 5년.
입니다.
노트 10에서
음,
갤럭시 S24 플러스입니다. 뒤에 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최근 들어 삼성페이가 아예 안 돼서 이 김에 새로 샀어요. 이거는 오닉스 블랙이에요.
이제 어떻게 할까?
제 옆에서 봤잖아요.
케이블,
<laughs> 유심
유심, 이거 말고 없는데?
없어요?
네.
요새는 충전 케이블, 아, 저거 좋구나. 네버 마인드. 띠로링. <laughs> 쾌감. <laughs> 냄새, 무슨 냄새 나나요?
어, 켜지나?
빨리 유심 갈아 껴.
아, 그래? 그럼 갈아 끼워도 되나?
아, 아니요.
안 켜지나?
안 켜져요? 삼성 갤럭시. 당신 왜 늦게 켜줬습니까?
남기면 버리면 됩니다.
좋아요. 오, 아니요.
제품 설명서 필요한가요?
버리면 됩니다. 환영합니다. 딱딱딱딱딱. 네. 기뻐하는 보보룽.
빵이 없네.
이거 엄청 치열한 경쟁 다들 열심히 고르던데.
유튜브용. 유튜브가. 아, 그러게 너무 예뻐서.
12개 중에서 몇 개 팔렸어, 이제.
교수님 먼저 하나 고르시고, 그 다음 저.
예.
아, 근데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색깔 다 달랐어요, 원래? 아니면?
오, 예.
아, 그래요?
네, 두 봉지 사서 왔는데.
두 봉지 사. 뭐 고를까? 셋 중에 하나 고를까?
근데 안에 것도 귀여워요. 이런 것도 귀엽지 않아요?
아, 근데 다, 응. 저 이거 찌먹었어요. 아, 진짜요? 아싸.
얘도 이쁜 것 같아.
약간 아, 그래서 이거 칙칙해서 주정호 쌤 주려고 그랬는데?
칙칙한 색깔 할게.
<laughs> 만만한 주정호.
아, 만만해서?
왜냐면 얘 눈이 삐꼬라서 이거 주정호 쌤 주려고 이미 정해놨고.
뭐야?
과연 교수님의 픽은 초코초코한.
이런 것도 귀엽다. 약간 좀 무난한 거.
다 줄자라고?
얘도 예뻐요, 교수님.
근데 약간 삐꼬들이 있어가지고. <laughs> 콩밥이 있어.
<laughs>
뭐, 이 정도 삐꾸야.
응, 여기도 뭐.
내 집에 가져가려고 그랬어?
약간 이거 콩밥이 있어가지고.
교수님 신중히 고르시는 중.
이것도 약간.
얘 가져가겠어.
네, 얘도 귀여워. 얘는 삐꼬 아니죠?
초코, 초코픽.
그만 찍어, 이제.
<laughs>
너
이상한 카페 인 아프리카.
충북 청주시 <laughs> 쌍강구 용산동로
충북 청주시.
거북이를.
어디 앉을까?
땡.
KR 커피콜라. 우와. 여보 정했어?
아니, 종류별로 시키려고 그랬는데, 아, 이거는 하나 시키고 싶었어.
뭐야? 베이글 종류 엄청 많다.
어.
밑 옆에가 국기 그건가?
응. 응.
나라?
아, 나라 이렇게 특색 살려서.
이상한 이거 그리스 이것도 맛있어 보이던데?
어. 우와.
스페인, 영국. 여보 몇 개 먹을 거야?
<laughs> 여기 소금빵도 있다.
그러네. 쿠키. <laughs>
일단 이거 하나 해야 되잖아.
아,
당직실에 막 사료가 있는 거야.
아, 나 그 얘기 들었어.
그 사람 이름 뭐야?
안 알려줘. 우와, 왔다. 안녕. 아, 귀여워. 다리 왜 이렇게 짧아? 헉,
화력 보소.
안 무서워?
우와.
안 무서워?
안녕.
얘 못 할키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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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가방에 관심이 보여. 오,
나한테 와?
유튜브가.
나 올라오면 커피 받으러 못 가는데? 얘 똥 이렇게 해줘야 되나?
아, 귀여워. 사람 엄청 좋아하네. 개냥이. 오, 털 관리도 잘 됐어. 부드러워. 너 이름이 뭐야? What's your name?
야, 고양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
순하다. 어, 너무 귀엽다. 나도 이런 개냥이면 키울 수 있는데. 안녕.
꼬리 드는 게 좋은 건가 나쁜 건가?
고양이 잘 모르겠네. 고양이 안녕.
진짜 쥐똥 쥐똥
똥똥한 고양이. <laughs>
커피 타는 거.
다음 메뉴. 오. 얌.
물티슈.
이렇게 하고. 완벽한 왕그릇.